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가족 중에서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쫄놀이 안 잡혀 드시니까.
아, 엄마도 드시는 거였구나. 난 안 드시는 줄 알고 그래서 그랬지.
응, 응, 둘이 먹어.
<laughs> 종이컵, 종이컵 좀 주세요.
자,
종이컵에 따라 마셔도 돼. 남은 거.
누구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니었어?
음.
안 먹어?
난 막걸리 안 먹어.
아, 소주.
자, 먹자. 어, 맛있게 먹자.
네. 더운 여름.
단오, 뭐라 그래나?
단오제, 단오축제를 위하여.
왜요?
<laughs> 시골의 망산이에요. 뭐야, 어? 농사를 위하여.
자, 먹자. 맛있다, 맛있다.
뭐 하나도 안, 안, 안 먹다가 이게 뭐.
다 먹었어, 이제.
어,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다네.
다 먹어, 다 먹어.
많이 안 달고
할아버지가 날 먹으라고 사줬는데 내가 한 잔 반을 그냥 먹었더니 또 취해가지고 아주.
오대산.
어머니는 외할머니와 식사를 마친 후 옷을 갈아입히시고 산책을 나가셨어요. 어머니는 작년부터 알츠하이머병으로 요양원에 계셨던 외할머니를 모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가족이 모두 동의해야 가능했던 일이었죠. 너무 감사하게도 아버지와 함께 사는 동생네 부부와 조카들도 모두 찬성을 했습니다.
놀려?
아마도 친정엄마 얘기가 나오면 안타까워하며 눈시울이 붉어지는 어머니의 모습이 가족들 모두 마음이 아팠기 때문이겠죠. 어머니와 외할머니 똑 닮았죠? 귀엽고 피부짱이시던 분들이 얼굴에 세월의 흔적이 보이지만 그래도 제 눈엔 너무 아름다운 분들이세요. 외할머니를 요양원에서 집으로 모시고 오면서 가족의 삶의 패턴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외할아버지께서 집안에 어린아이가 있으면 웃음꽃이 항상 핀다는 말씀을 종종 하셨는데요. 저희 집에는 구십오 세 어린이가 있어서 웃음꽃이 항상 피어납니다. 좋거나 놀라거나 할 때 나오는 할머니만의 리액션이 있는데요. 하이하고 좋아하는 것이 많거나 가족의 재롱을 보거나 하면 나오는 리액션인데요. 어린아이가 처음 말을 배울 때 가족들이 와 하면서 행복한 웃음을 짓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 가족들은 할머니의 하이라는 리액션을 듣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한답니다. 그리고 듣고 나면 다들 할머니 너무 귀엽다고 한바탕 웃습니다. 구십오 세 어린이 외할머니는 바나나를 참 좋아하십니다. 할머니 별명은 바나나 공주입니다. 매 끼니마다 바나나를 하나씩 드시는데요. 바나나를 그 무엇보다도 사랑스럽게 보신답니다. 바나나를 사랑스럽게 보는 할머니도 화를 낼 때가 있는데요. 바로 밥 먹고 난 후 입과 손을 닦을 때, 씻겨드릴 때, 기저귀를 갈 때 화를 내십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런 화내는 모습도 가족들이 힘들지 않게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얼마나 창피하시겠냐, 나라도 그럴 것 같다 하시면서요.
생꽃이 목소리 피는 거 있잖아. 응. 그거잖아. 이게 꽃이 피면 이뻐. 올해는 꽃이 뭐 그런 많이 안 펴서 그렇지 꽃이 많이 피는 해는 이쁘더라고.
저는 이런 부모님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외할머니를 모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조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장독대 옆에 여름철 더위를 식혀줄 장소, 시골에서만 가능한 수영장입니다. 지금까지 치매 걸린 구십오 세 외할머니를 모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담아보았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가족들과 행복한 날 보내세요.